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9장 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고 그리고 에덴 동산을 만드셨고요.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만드셨죠. 그리고 아담과 하와를 그 땅에 살게 하시면서 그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선악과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아라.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는 먹어도 좋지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중앙에 있는 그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너네들 정녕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을 시작하시는 분들, 초신자들이 보통 갖게 되는 궁금증 중에 한 가지는 하나님은 왜 선악과를 만드셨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많이 갖게 되지요. 이 질문을 갖게 되는 이유는 선악과가 없었다면 인간들은 죄를 짓지 않았을 것인데 왜 굳이 선악과라는 것을 만들어 놓으셔서는 인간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는 그 죄의 원인을 제공하시는가? 마치 하나님이 그 죄라는 것의 원인 제공자처럼 생각하는 초신자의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간들에게 죄의 원인을 제공하는 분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심어두셨던 이유는 인간으로 하여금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지를 보기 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정확했습니다. 선악과를 먹지 않는 것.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들은 모두 다 죽을 것이다 라고까지 말하면서 하나님의 뜻은 먹지 말 것, 죽을 것인데도 먹겠느냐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밝혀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선악과를 먹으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마음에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하게 되죠. 그게 바로 하와가 선악과를 먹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아담에게도 주고 아담도 먹게 되죠. 하나님의 뜻은 먹지 말라. 그러나 그래도 먹겠느냐? 네, 먹겠습니다 하고 불순종하는 모습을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죄의 정의는 우리가 술을 먹는다, 담배를 태운다 이런 것들은 다 죄의 모양일 뿐이고요. 정확한 죄의 정의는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일련의 모든 행위들을 다 우리는 죄라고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라면 어떻게 돼야 합니까? 죽어야 되죠. 여러분께 질문하겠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죽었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죽었나요? 죽지 않았습니다. 죽지 않고 어떻게 됐지요? 에덴에서 쫓겨났죠. 그럼 하나님께서 한 입으로 두 말 하신 건가요? 니네 먹으면 죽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죽인다고 하셨으면 죽어야지 왜 안 죽이고 에덴에서 쫓아내기만 하신 것입니까? 사실은 이것이 죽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죽음이죠. 육적인 죽음보다 더 무서운 건 영적인 죽음이에요. 에덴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동산, 하나님의 구역 안에서 쫓겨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을 의미하죠. 이것이 죽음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정령 죽으리라 말씀하셨고 에덴에서 쫓아내기는 하셨는데 쫓아내신 그들을 진짜 버려버리시는가? 성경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끝내 그들의 인생을 쫓으시면서 죄 지은 그들의 삶까지 끝까지 개입하고 동행하시죠. 이게 뭐냐? 바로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의 인애하심입니다. 죽이겠다고 했고 쫓아내셨는데도 불구하고 끝내 함께 다니시면서 그들의 삶을 돌아보시는 것, 이게 바로 인애하심의 자비라는 거죠. 이 인애하심의 은혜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임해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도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는 백성이었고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사망 안에 거하고 죽어야 마땅한데 하나님의 인애하심, 헤세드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고 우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생명 얻은 삶을 살게 된 것이죠. 이러한 생각을 하면서 본문 3절을 한번 다시 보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지금 3절 초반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그들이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음란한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인 것입니다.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가고 또 앗수르로 가면서 백성들이 흩어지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쫓겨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심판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에덴에 관한 이야기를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왜 심판인지를 알 수 있게 되죠. 하나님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관계의 단절이라고 하면 빛 되신 하나님이 사라진다, 단절된다는 것은 빛이 사라진 어둠과도 같은 사망에 거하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역시 하나님의 헤세드는 여전히 남아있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생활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무리 죄를 짓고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시는 것 같아도 결국 헤세드의 인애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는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니 나는 그냥 계속 죄 짓고 또 그러다 하나님께 돌아오고 또 죄 짓고 그러다 돌아오고 이런 삶을 반복하면 되는 걸까요? 그러다가 천국 가기 직전에 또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주님 믿고 선포하고 천국 가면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주님께서 헤세드의 인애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기 원하시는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성품이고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왜 보여주시는가? 자랑하려고 보여주시는 것일까? 아니면 이러한 성품으로 나를 구원한 것이라고 생색내기 원하시는 것일까? 여러분, 사복음서를 통해서 나타난 예수님의 성품을 보면 예수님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불쌍한 자들을 돌보시고 소외당한 자들을 돌보시고 또 죄 많은 백성들을 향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대단하고 청렴하고 소외당한 자들을 돌아보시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왜 사복음서 안에 나타내기 원하셨을까요? 자랑하기 원했을까요? 아니면 그 성품과 행적을 왜 나타내시기 원했냔 말입니다. 하나님의 원함은 우리가 그 모습을 보고 그 모습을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백성들을 만나기 원하셨던 거예요. 너희들이 이제 내가 떠나는 날이 오게 될 텐데 내가 떠나고 난 뒤에 너희들이 살아야 되는 모습이 이 모습이라는 모습으로 본이 되는 그 삶을 공생애 기간에 3년 동안 보여주시고 죽고 부활하신 뒤에 승천하시게 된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헤세드의 하나님, 죄지어도 용서하는 분이니 나는 계속 죄짓고 회개하고 또 짓고 회개하고 하는 삶을 살면 되겠다라고 생각하기 위해서, 그렇게 위로하기 위해서 헤세드의 자비하심을 보여준 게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원하는 바램으로 우리에게 그 성품을 보여주셨다는 거죠. 물론 하나님의 위대하신 헤세드의 인애하심을 온전히 담는 것은 인간들에게 불가능해요. 그러나 우리는 불가능한 것이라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불가능하고 힘들지만 해보겠노라고 하는 선포와 결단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끝내 나를 용서해 주시는 주님의 인애하심을 닮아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지기 원하시는가? 미워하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고 품어줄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사과를 해야 용서하지. 용서 비는 마음이 있어야 용서하지. 미안해하는 마음이 요만큼이라도 있어야 용서하지 라고 하는 이 생각을 하고 있으면 절대로 그 관계는 회복될 수가 없고 유지될 수가 없어요. 야고보서 말씀에 의하면 용서 이전의 단계를 성경은 용납이라고 말합니다. 용납은 다른 특별한 의미가 아닙니다. 용납은 인내하는 거예요. 참아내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삶 속에 벌어지는 관계의 어려움들, 인간과 인간 간의 관계의 어려움의 회복이라고 하는 실마리는 잘못된 남에게 있는 것 같아 보여요. 그가 나에게 용서를 구해야지, 나에게 미안해해야지, 그래야 내가 용서하지라고 할 수 있는 그 실마리가 잘못한 상대방에게 있는 것 같지만 실상 용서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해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가 용서를 빈다 해도 내가 그 용서를 결정하지 않으면 용서할 수 없는 게 인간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백날을 와서 빌어도 내가 용서하기 싫으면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용납의 주권은 내게 있는 것이고 용서의 주권은 내게 있으니 관계의 회복을 이루는 것에 대한 주권도 내게 있는 것이죠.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성령의 함께하심을 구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어떠한 마음이든지 마음속으로 용서해낼 수 있는 것, 우리가 이것들을 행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이 원하셨기 때문에 헤세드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에게 선물로 미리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애하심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겐 불가능한 것이라고 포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나 홀로는 불가능하지만 나 홀로 불가능한 것을 아셨기 때문에 주님은 성령을 허락하셨어요. 그것도 멀리에 두셔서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찾도록 만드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성령을 어떻게 두셨어요? 내 안에 내주하게 하셨어요. 부르면 응답하시는 분으로, 찾으면 당연히 계신 분으로, 내가 이름을 부르기도 전에 이미 내 마음속에 계신 분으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어요. 그 성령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불가능함이 없습니다. 성령이 이끄시고 우리가 우리의 관계들을 회복해 나갈 때 성령께서 내 마음을 자유하게 하실 거예요. 관계의 어려움들은 우리의 삶을 자유하게 할 수 없어요. 불편하게 만들 수밖에 없지요. 여러분, 이 하루의 삶 가운데 여러분과의 어떤 불편함이 있는 관계가 있다면 그 사람을 향하여서 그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용서해 주셨지, 끝까지 죄 많은 나를 이렇게 품어주셨지 라고 하는 마음으로 나도 품어야지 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헤세드의 인애하심을 보여주셨고 사랑할 수 없는 참 죄 많은 백성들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모습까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그 삶을 순종하고 아멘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 우리가 용서할 수 없는 우리의 관계에 어려움이 있었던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하고 안아주며 헤세드의 인애하심을 우리도 삶으로 나타내 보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의 무한하셨던 그 사랑을 지금도 끝나지 않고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나를 사랑하시고 안아주시는 그 사랑을 닮겠노라고 몸부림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